해마루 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. 아, 선생님은 해마루 학교의 음악 선생님 김다솔 선생님이에요. 코로나십구로 요즘 많이 힘들죠? 어, 그래도 우리가 힘을 합하면 이 코로나십구를 이겨낼 수 있어요. 자, 선생님이 코로나십구 예방 해마루송을 만들어 왔는데 우리 함께 이 예방송을 부르면서 건강한 시간 보내다가 개학식 날 만나도록 합시다. 자, 여러분 혹시 기생충에 나오는 제시카송이라고 아시나요? 음, 선생님이 이 제시카송을 우리 해마루만의 코로나십구 예방송으로 한번 개사해 봤어요. 자, 그럼 우리 같이 함께 예방송을 불러볼 텐데요. 손가락을 세 개 딱 펴고 이렇게 서서 까딱까딱 이렇게 행동하면서 우리 예방송을 같이 불러보도록 합시다. 자, 모두 준비됐나요? 준비! 시작! 코로나십구를 모두 함께 예방해 몇 가지 약속만 지키면 돼요. 외출할 땐 마스크로 호흡기를 지켜요. 기침 날 땐 소매로 가려. 흐르는 물 삼십 초 비누로 손 씻어요. 피씨방 영화관 다음에 가요. 모두 힘 모으면 이겨낼 수 있어요. 대한민국 힘내세요. 자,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예방송을 부르면서 건강한 시간 보내다가 우리 개학식 날 봅시다. 안녕.